그래서 이 노트가 중간중간에 나타날 거예요. 요거 나타날 때 무언가를 외치면 되는데 그 무언가는 저희가 정할게요.
뭐라고 할까요?
오케이. 어제는 저희가 사랑이었는데. 어제는 그쵸.
어제 큐였는데요? 큐였는데요?
큐가 될 뻔했죠.
오늘 그러면 양으로 할까요?
야, 야,
양, 양,
할 수 있겠어요?
야.
양. 할 수 있죠? 하나, 둘, 셋.
야, 너무 좋아요.
약간 좀 쫀득하게 하는 거예요.
좋다, 좋다, 좋다. 이거는 부담 없어요? 오케이, 오케이.
어?
그냥 야 아니에요. 이 코에 진짜 껴서 해야 돼요.
손까지 해야 돼요.
비음을 선에서
양,
야, 야,
코에 맞고 야.
양,
너 진짜 잘한다.
진짜 열심히, 열심히 따라하는 게 너무 보기 좋다.
네.
여기 나와 있는 것.
아, 그건 인정.
여기 나와 있는
인정. 진짜. 아, 지금 코가 근데 단단히 잘못됐는 것 같아요.
양.
아, 곡이 훼손되고 있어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그러면 이걸로 하기로 합니다.
네, 손까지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.
알았죠?
알았죠?
안 먹혔어요? 양.
양,
아, 야,
양, 양.
양, 양. 오케이? 오케이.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. 밴드왕이 되러 가봅시다. <laughs> 네.
오케이. 좋은데요?
주시죠.
양. 더 빨리 해야 돼요. 더 빨리 해주세요.
장장장장장. 야, 야, 찐찐찐찐찐찐찐찐.